감자가 좋습니다. 이번에 힘들게 농사를 지으셔갖고 판매를 했는데 어떻게 날씨가 도와주질 않았는지 감자가 이렇게 많이 망가져서 사장님도 힘드시고 망가진 물건을 받으신 회원님들도 기분이 안 좋으시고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어쩌겠습니까? 사장님이 고의적으로 그러신 건 아니고 날씨가 도와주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. 감자 맛있게 쪄서 잘 먹겠습니다, 사장님. 내년에는 맛있는 감자 농사 잘 지으셔갖고 더 맛있는 감자를 맛볼 수 있게 해주세요, 사장님. 감사합니다.
홍감자입니다. 사이즈는 랜덤 같고 말랑한 거는 수확이 오래된 거고요. 딱 봤을 때 탱탱한 거, 갓 수확한 것 같아요. 상태는 그냥 양호 한 편 같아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